제가 지금 물을 조금 줬거든요. 이렇게 한번 아이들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지금, 어, 지금 햇볕이 여기 킵장에 막 있어가지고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 라우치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어, 그래도 이 아이 굉장히 예뻐졌어요. 이 아이가 이름이 뭐였더라? 아, 샤인 브라이트. 샤인 브라이트입니다. 어, 이게 여기 화면이 잘 안 집혀 보이시나요? 샤인 브라이트요. 그래도 저 제게 그 옥상에서 크던 아이가 못생긴 아이들만 이 킵장으로 왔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샤인 브라이트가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어져 있네요. 아, 감사하게도 제가 십 월 만에 오는 건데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어, 엄청 많이 좀 잘못돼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와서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아, 예쁘죠. 샤인 브라이트입니다. 여기 제가 일부러 신발 화분에 마리 화분이거든요. 요렇게 맞춰서 심었는데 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발 화분에 요건 샤인 브라이트, 요거는 솔루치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게 솔루치아입니다. 지금 물 줘가지고 물 이렇게 머금고 있죠. 그리고 여기 보여드리면 요 아이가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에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지금 물 먹고 있는데 요 아이도 금이어가지고 올여름 굉장히 덥고 저 요거 바, 선물 받아가지고 그 얼마 안 돼서 데리고 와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요 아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거 다 아시죠? 마디바. 네, 제가 마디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서 마디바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거 호리진이에요. 호리진. 지금 물을 이렇게 잔뜩 먹고 있고, 예, 아까 홍등. 홍등도 예쁘죠? 물이 그래도 이렇게 돌아, 들어오고, 요 아이는 살, 살로입니다. 살로. 그리고 여기는 엑스타조. 엑스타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먼로, 먼로하고 엑스타조. 이렇게 물을 줘가지고 지금 물을 머금고 있는 모습이 햇볕에 비쳐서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쭉 한번, 제가 집에 있는 아이들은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건 슈가베이비고요. 여기는 루비도나, 이게 루비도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레드탄. 네, 그리고 여기 제가 먼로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이거 먼로 이렇게 세 개 합식해놨고요. 요거는 그, 그리고 여기도 또 보시면 여기도 먼로가 이렇게 있어요. 요 아이, 요 아이가 지금 먼로거든요. 근데 요거는 잎꽂이를 키운 아이예요. 예, 그래도 여기 잘 자라고 있네요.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아이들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이렇게 어머, 이렇게 빛, 빛 때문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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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보, 보일까요? 예, 이렇게. 음? 이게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이게 정수분에 심어져 있죠? 어메이징 그레이스. 음, 그 엄청 미워가지고 걱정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얘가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있던 애라 더울 때에 와가지고 이렇게 적응을 잘 못했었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적응을 해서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네요. 기특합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창이에요. 창. 에스피 창 이거 선물 받았던 건데, 예, 그래도 이렇게 죽지 않고 조금 완전 꼬맹이였거든요. 이렇게 그래도 잘 자라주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물을 십오 일 만에 제가 여기로 왔는데 물을 그 아까 분갈이 하다 보니까 바짝 마른 애도 있고 물이 아직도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레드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드탄 이렇게. 아, 잘 안 보이죠? 초점도 안 맞고 여기 지금 비 때문에 이게 잘 안 받네요. 레드탄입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레드탄 한번 보여드렸고요. 예. 여기, 여기 물 머금은 아이 보이시죠? 요 아이도 먼로입니다. 아, 먼로가 너무 예뻐요. 제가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니, 뭐 성형 같기도 하고 먼로 같기도 하고 이렇게. 어, 먼로 맞네요. 어, 되게 못, 못난이었었는데 요거 친구가 준 먼로일 거예요. 근데 요렇게 그래도 예뻐지고 있어요. 아, 예쁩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기 제가 이거 에딘 사장님한테 선물 받은 하이트 그린이도 깨어나서 이렇게 있고요. 조그만 아이들, 꼬맹이들 이렇게 있죠. 요거는 핑크팁스입니다. 여기 신발 화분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오늘 그래도 이렇게 왔다 가면 마음이 좀 편안해요. 안 그러면 힘든데, 아까 엑스타조 제가 보여드렸었죠? 이렇게 꽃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엑스타조. 제가 이런 것들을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꽃 모양. 여기 그래도 생각보다 여기 이렇게 아이들 보여드릴까요? 여기 휴밀리스 잘, 아, 이게 지금 어정쩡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튼 좀 더 아직은 제가 집에서 키울 때보다는 안 이쁜 것 같아요. 옥상에서 키울 때보다는. 그래도 많이 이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모닝, 모닝 듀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이 지금 이 아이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인데 블루 서프라이즈인데 이렇게 물을 먹어서 넙대대. 아직은 더 달궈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론자니에요. 론자니. 이렇게 보여드렸고, 이게 기니핑크입니다. 기니핑크. 아, 킵장에서 많이 키우신 분들은 적응이 돼서 예쁜데 제 거는 아직 아기같이 그냥 그러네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어요. 어, 이렇게 쭉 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킵장 제자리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제자리입니다. 오늘 십 월 만에 와가지고 밥도 못 먹고 급하게 와서 몇 개 분갈이 했더니 힘이 다 빠졌네요. <laughs> 분갈이 오늘 많이 해줘야 되는데 좀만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더 이뻐지면 그때 많이 보여드릴게요. 관리가 쉽지 않네요. 집에 있는 아이들 관리하면서 킵장까지 관리하려니까 쉽지 않아요. 제가 제 테이블을 저기다 제자리에다가 갖다 놨거든요. 물 주면서 그 분갈이 한 애들 같이 섞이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따로, 따로 이렇게 빼놨습니다. 네, 오늘 일요일 즐겁게, 아니다. <laughs> 날짜를 말하면 안 될 것 같네요. 여튼 좋은 하루 보내세요.